로로로님이 어 부먹이냐 찍먹이냐 <laughs> 이거 부먹 찍먹 얘기하면은 혼날 수도 있겠는데? 저는 저는 부먹입니다. <laughs> 원래 부어 먹어야지 진짜 아닌가요? 팬아트 보내도 되냐고요? 당연하죠. 채널 정보란에 이메일 있으니까 보내주시면 진짜 다 소장하고. 생방 기록 남냐? <laughs> 맛잘알이라고요? <laughs> 그쵸? 아, 왜 물음표가 이렇게 많아? 저 부먹 좋아요. 부먹 좋아요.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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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먹인 친구가 있으면 저는 찍먹을 합니다. 왜냐? 그냥 부어버리면은 이제 친구가 끊길 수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저는 부먹이지만 찍먹인 친구가 <laughs> 있으면 그 친구의 의견을 따르는 편입니다.